네, 정부가 어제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코스피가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사실상 value-up 프로그램이 아닌 기업 value down 프로그램으로 판명이 났습니다. 정부 발표에 시장의 관심은 높았습니다마는 발표 직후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다, 뭐 그런 점이 확인이 되면서 도리어 실망 매물이 시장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정부 정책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내용이 빈약하다는 반응이 대다수의 의견입니다. 정부 여당의 무능함이 이렇게 시장의 불확실성만 키우고 있는 실정인 것입니다. 어제 증시가 하락한 것은 윤석열 정부의 무능함에 대한 시장의 질타로 봐야 합니다. 공시 여부조차 자율에 맡겨버린 맹탕 정책에 호응을 할 정도로 우리 시장은 어리석지 않습니다. 알맹이가 없는 생색내기용 방안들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될 수 있다고 기대하는 것은 참으로 어불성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기 위한 핵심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바로 지배지주와 소액주주 간 갈등 문제를 해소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민주당은 <clears throat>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 강화, 의무 공개 매수 물량 백 퍼센트 확대, 상장회사 전자투표 의무화를 이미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정부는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민주당의 충언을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clears throat> 윤석열 정부의 초등, 초등 돌봄 정책, 늘봄 학교가 시작도 하기 전부터 큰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삼월 새 학기가 이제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마는 늘봄 학교 운영이 시작되는 전국 이천칠백사십일 개 초등학교의 상당수가 늘봄 학교 선생님을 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늘봄을 위한 공간도 마련하지 못한 학교가 많다고 합니다. 선생님도 없고 교실도 없는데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어떤 돌봄을 받게 될 것인지 학부모들은 벌써부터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결국 기간제 교원이 확보되지 못하고 늘봄 학교가 강행될 경우에 고스란히 늘봄 업무까지 떠맡게 되는 상황이라서 걱정이, 걱정이 참으로 태산 같다고 합니다. 선생님들의 업무 과중은 정규 수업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국고 지원은 전혀 없이 교육청이 알아서 해결을 하라는 주먹구구식의 윤석열 정부의 늘봄 학교 강행, 바로 이 점이 교육 현장을 지금 패닉 상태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현 정부의 늘봄 학교는 이명박 정부의 누리과정의 상황을 떠오르게 합니다. 참으로 악몽 같은 데자뷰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오월 이명박 정부는 만 오 세를 대상으로 누리과정을 도입하겠다고 발표를 했고, 이천십이 년 총선을 앞두고 만 삼, 사 세까지 확대하겠다 당시 계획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이 당시에도 이명박 정부는 약 사조 원에 이르는 누리과정 시행에 따른 소요 비용을 모두 교육청에 떠맡겼습니다. 이로 인해서 심각한 사회적 갈등을 일으켰고 지방교육재정의 위기로 백년 대계 교육이 도리어 총체적으로 후퇴하는 사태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급조된 늘봄학교 강행으로 교육 현장을 이렇게 혼란에 빠뜨리는 것을 당장 중단하기 바랍니다. 우리 당은 국가, 지자체, 그리고 교육청이 주축이 되어서 우리 아이를 돌보는 온동네 초등돌봄 공약을 이미 제시를 했습니다. 민주당은 지자체가 직접 운영하고 국가가 책임을 지는 양질의 초등돌봄을 제공하고 그렇게 해서 안심하고 우리 아이를 맡길 수 있는 백 퍼센트 국가 돌봄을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